점점 좁아지는 지구촌. 우리의 활동 영역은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외 경험을 위해 꼭 해외를 가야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국내 체류 외국인 유학생과 함께 글로벌 역량을 키웁니다. 한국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우리나라로 유학 오는 외국인 유학생 수도 꾸준히 증가하여 2019년 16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생활하는 외국인 유학생은 의사소통과 학교 생활 적응, 한국 학생과의 교우관계 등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다른 국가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외국 친구들과의 실질적인 교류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여성가족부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은 국내 체류 유학생과 우리나라 청소년 간 교류 지원을 통해 지속적이고 실질적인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고 상호 이해를 증진할 수 있도록 국제 청소년 리더 교류 지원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2017년 중국 유학생들과 우리나라 청소년이 교류하는 한중 청소년 교류 지원 시범 사업에서 시작된 국제 청소년 리더 교류 지원 사업은 지난해보다 규모를 확대하여 올해는 전국 15개 대학에서 총 1,344명의 대학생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올해는 말레이시아, 베트남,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라오스 등 아세안 국가 5개국을 포함하여 중국, 우즈베키스탄 등 41개 국가의 유학생들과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만남을 통해 세계 각국의 문화를 체험하고 서로 이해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제 청소년 리더 교류 지원 사업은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유학생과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서로 교류하며 서로의 문화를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글로벌 역량 강화를 통한 글로벌 리더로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청소년 역량 강화를 통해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을 지원합니다. 공정한 심사를 통해 선정된 대학들은 5가지 유형의 교류 활동 중 목적에 부합하는 주제를 선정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재미와 유익함을 더했습니다. 전공과 기관 특성을 살린 기관 특화 유형으로는 가천대학교, 공주대학교, 호산대학교 등 3개 대학이 참여했습니다.
세계 이슈와 관련된 내용을 주제로 한 세계 문제 특화 유형으로는 강원대학교와 계명문화대학교가 참여했습니다. 지역 자원을 활용한 지역 특화 유형은 경상지역과 전라지역에서 경성대학교, 군산대학교가 참여했고 충청지역에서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충남대학교, 호서대학교 등 5개 대학이 참여했습니다. 후기 청소년의 특성과 관심사항을 반영한 후기 청소년 특화 유형에는 광운대학교, 동서대학교, 한서대학교 등 3개 대학이 참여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주도해가는 자기주도 특화 유형으로는 상명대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참여했습니다. 사회의 요구와 변화에 발맞춰 시작된 국제청소년 리더 교류 지원 사업. 우리는 함께함으로써 더욱 성장할 수 있었고 만남을 통해 소중한 추억이 생겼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로의 삶 한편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2019년 국제청소년 리더 교류 지원 사업에 함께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